금융소득 연 336만원 넘으면 건보료가 추가로 나온다고 하던데요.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건보료가 부과가 됩니다. 왜 안 되냐면은, 안녕하십니까. 목돈관리 전문기업 행센의 오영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주로 사람이 잘 사는 방법, 돈과 마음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돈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 2025년 11월부터 금융소득 연 336만원 넘으면 건보료가 추가로 나온다고 하던데요. 직장가입자는 해당 안 되는 거 맞나요? 지역가입자만 해당되는 게 맞는지 알고 싶습니다. 라고 질문 주셨는데요. 딱 이 질문 보시면 느낌이, 뉘앙스가 뭔지 아시겠죠? 이런 답변이 아마 듣고 싶으실 겁니다. 직장가입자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라는 답변이 듣고 싶으실 것 같아요. 누가 봐도 <laughs> 그런 의도가 보이는 질문이죠. 자, 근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직장가입자분들 해당됩니다. 그러나 걱정할 만한 수준은 아닐 수 있다 라는 게 결론입니다. 자, 근데 이게 결론을 떠나서 이런 질문을 하시게 된 본질적인 부분을 좀 따져보면 아마도 건강보험료 부과 체계에 대한 이해도가 아직은 조금 부족하시기 때문에 이런 질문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근데 이 건강보험료 부과 체계에 대한 이해가 조금 부족하시면 이와 비슷한 여러 가지 궁금증들이 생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은 이 건강보험료 부과체계의 본질적인 부분을 이해함으로 인해서 이와 유사한 여러 가지 질문에 대한 답변을 동시에 드릴 수 있는 그런 내용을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이런 기사들 과거에 좀 보셨을 거예요. 지금 336만 원만 넘어도 건보료가 추가로 부과됩니다 라는 얘기를 들으셨을 거예요. 그러면 336만 원으로 줄어든다는 얘기는 지금은 그거보다 높다는 얘기죠. 지금은 그게 얼마냐? 1000만 원입니다. 1000만 원이에요. 이 1000만 원이 336만 원으로 거의 3분의 1 토막으로 줄어든다는 거죠. 그러면 지금 금융소득이 1000만 원 초과되면 건보료가 부과되나요? 안 됩니다. 이건 직장가입자분들 기준입니다. 직장가입자분들은 금융소득이 1000만 원 넘는다고 해서 건보료가 무조건 부과가 되는 건 아니에요. 지금도 부과가 되는 게 아닌데 336만 원으로 줄어든다 하더라도 그때도 내가 금융소득이 예를 들어서 뭐 500만 원 된다 하더라도 500만 원에 대해서 건보료가 추가로 부담되는 게 아닙니다. 현행 기준으로 봤을 때 1000만 원이 넘어가게 되면 그때는 건보료가 부과되는 기준이 아니라 합산소득에 반영되는 기준이 1000만 원이라는 거예요. 아니 무슨 말이냐. <laughs> 1000만 원 넘어가면 건보료가 나오는 거야 안 나오는 거야? 안 나오는 거야? 오케이 알겠어. 근데 1000만 원이 넘어가면 합산소득이 반영한다고? 아 뭔가 이거 찜찜한데 이게 무슨 말이야? 라는 의구심이 드실 거거든요. 그 부분을 좀 같이 말씀을 나눠볼게요. 일단 건보료 부과 체계를 보면 신분에 따라서 좀 나눠지게 되잖아요. 오늘은 직장가입자 기준으로 좀 말씀드릴 건데, 직장가입자분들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급여의 7.09%가 건보료로 부과가 되죠. 여기에 이제 장기요양급여금 12.81%가 또 추가로 부과가 되는데, 일단 건강보험료는 7% 정도가 부과가 됩니다. 그리고 그 7%의 절반을 누가 내줘요? 회사가 반을 내주게 되는 거죠. 이게 우리 일반 직장가입자분들 건강보험이 부과되는 방식입니다. 간단하죠? 간단합니다. 근데 급여 이외의 소득이 있을 경우는 플러스 알파의 건강보험료가 추가로 부담이 돼요. 근데 이 알파는 언제 부과가 되는 거냐면 급여 이외의 소득이 2천만 원 초과되게 되면 거기에 대해서 약 7% 정도가 건강보험료로 부과가 되고요. 이 7%는 회사가 반 내줘요, 안 내줘요? 안 내주죠. 왜? 회사와 관계없는 별도의 플러스 알파 소득인 거잖아요. 회사랑 관계없는 소득이 생긴 거니까 이거는 근로자가 개인이 100% 다 부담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근로자분들 입장에서는 원래 건보료라는 건 회사가 반 내주는 건데, 근데 플러스 알파의 소득으로 인해서 나오는 추가 건보료는 내가 100% 부담을 해야 되니까 부담이 되는 게 맞죠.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이 급여 외 소득 2천만 원, 이 급여 외 소득이라는 게 무엇이냐, 이게 뭔지를 우리가 이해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이런 겁니다. 다 해요. 그냥 싹 다 해요. <laughs> 보통 우리가 자격증 시험 공부할 때 이렇게 많이들 외우거든요. 입에서 근일 연기 뭐 이렇게 많이들 외우거든요. 이게 다 해요. 사업소득, 이자소득, 뭐 배당소득, 연금소득, 기타소득, 임대소득, 근로소득, 알바하는 이런 것들 싹 다 합쳐서 2천만 원 초과되면 건보료 부과하겠습니다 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이자와 배당은요 1,000만 원 초과 시에만 합산을 하겠다라는 얘기예요. 그 얘기 무슨 얘기냐면 만약에 임대소득이 1,200만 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자 배당소득 합친 게 800만 원이에요. 그러면 두 개 합치면 2천만 원이지 않습니까? 2천만 원 초과니까 801만 원이라고 해볼게요. 그럼 1,200만 원과 801만 원 두 개 합치면 2,001만 원이죠. 그러면 2천만 원 넘었네요. 그럼 건보료가 부과가 되는 거잖아요. 근데 부과가 안 됩니다. 왜 안 되냐면은 이자와 배당소득, 금융소득이죠. 금융소득은 1,000만 원 초과 시에만 다른 소득과 합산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800만 원이니까 이거 소득이 없는 걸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1,200만 원만 추가 소득이 있는 걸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1,200만 원이니까 2천만 원이 안 되죠. 그러니까 건보료가 부과가 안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근데 반대로 임대소득이 이제 801만 원입니다. 임대소득이 801만 원이고 이자 배당소득이 1,200만 원인 거예요. 그러면 아까랑 똑같이 2,001만 원입니다. 합산소득은, 합계소득은, 그쵸? 근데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건보료가 부과가 됩니다. 왜냐? 당연한 거죠. 이자 배당소득이 1,000만 원 넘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금융소득과 임대소득을 합산해서 이게 2천만 원 넘는지 안 넘는지를 파악하고 2천만 원 넘어가? 그럼 건보료 부과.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1,000만 원이 초과된다고 해서 무조건 건보료가 부과되는 게 아니라 1,000만 원 초과 시에만 합산소득에 반영이 된다. 이 얘기는 나중에 이게 1,000만 원이 336만 원을 기준을 낮춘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336만 원 넘어가면 건보료가 부과되는 건가요? 이게 아니라 336만 원 넘어가게 되면 합산소득에 반영하겠습니다 라는 얘기가 되는 것이고, 그렇게 합산된 소득이 2천만 원 넘어가면 건보료로 부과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뭐 별로 좋은 건 아니죠. <laughs> 좋은 건 아닙니다. 좋은 건 아니지만 저것만 봤을 때 무조건 336만 원 초과된다고 해서 건보료가 나오는 건 아니다라는 얘기입니다. 만약에 2천만 원 초과됐다. 금융소득이나 뭐 합산소득이 2천만 원 초과돼서 추가로 직장가입자분들에게 건보료가 부과가 된다. 그러면 얼마의 건보료가 부담이 될까? 만약에 2,100만 원이게 되면요, 월에 13만 7천 원의 건보료가 부과가 되는 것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네, 우리나라 건보료가 그렇게 빡빡하게 보험료를 걷어들이지 않습니다. 살만한 숨구멍은 열어주면서 굉장히 합리적으로 건보료를 부과하고 있거든요. 2,100만 원이 넘어가는 순간 이걸 다 건보료를 부과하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내가 딱 2천만 원이야. 딱 2천만 원일 때는 건보료 부과가 안 되죠. 왜? 2천만 원이니까. 근데 2천만 원만 탁 넘어간다고 해서 갑자기 이 전체 금액에 대해서 건보료를 부과하는 게 아니고요. 2천만 원 넘어간다 하더라도 2천만 원까지는 건보료가 부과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2천만 원 초과된 요 100만 원 있죠? 요 100만 원에 대해서만 건보료가 부과가 되는 거고요. 그 금액으로 계산을 해보면 한 2만 원 정도 건보료가 부담을 하게 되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끔 이제 이런 질문들 많이 하시거든요. 건강보험료 무서워서 금융배당소득이나 합산소득 등을 2천만 원 넘지 않게 조심해야겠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근데 저는 반대입니다. 조심할 필요 없습니다. 어차피 2천만 원까지는 건보료 부과 안 됩니다. 2천만 원 초과되는 거에서만 건보료가 부과되는 거고요. 2만 원 내기 무서워서 100만 원 안 벌 겁니까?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2만 원 내더라도 100만 원 벌고 98만 원 남기는 게 나한테 이득인 거죠. 그러니까 건보료 무서워서 소득을 일부러 막 조정하는 그럴 필요까지는 없다. 다만 피부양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걸 좀 신경 쓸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번에는 제가 피부양자분들이 이런 걸 왜 신경 쓰셔야 되는지 그거를 좀 말씀드릴게요. 왜냐하면 피부양자분들은 피부양자에서 박탈되는 순간 한 번에 몇십만 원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좀 얘기가 달라요. 그런데 직장가입자분들은 급여 외 소득이 2천만 원이나 2,100만 원이나 뭐 큰 차이 없으니까 그런 크게 연연하실 필요는 없겠다라는 말씀드리고, 만약에 이게 2,100만 원이면 큰 차이 없지만 이게 2,500만 원 되면 큰 차이 있는 거 아니냐라고 해봤자 비율은 같다고요. 2,500만 원 되면은 뭐 이거 10만 원 내겠죠. 10만 원 내고 이거 500만 원 벌겠죠. 그러니까 그냥 뭐 10만 원 내고 490만 원 남기는 게 낫죠. 물론 이거는 매월로 나가는 거니까 연으로 치면 120만 원 정도 되겠죠. 연에 120만 원 내고 연소득 500이니까 뭐 그냥 한 380만 원 남기는 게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을 저는 합니다. 이건 사람에 따라 생각이 다르긴 한 것 같아요. 어떤 분들 나는 이 120만 원은 싫다. 그러니까 이것도 없앨 거야.
라는 분들이 정말 간혹가다 계십니다. 이거는 그렇게 모르겠어요. 논리의 문제라기보다는 약간 감정의 문제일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거는 이제 논외로 치고, 저는 120만 원 내더라도 500만 원 벌고 380만 원 남기는 게 낫다. 그러니 건보료 무서워서 소득 올라가는 건 무서워할 필요는 없다. 이건 정말 어리석은 생각일 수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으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어느 직장가입자분의 질문이었죠. 다시 한번 읽어보면 요거는 질문이 좀 바뀌어야 됩니다. 2025년 11월부터 금융소득 336만원 넘으면 건보료 추가로 나온다고 하던데요. 잘못된 가정이죠. 336만원 넘으면 타소득과 합산된다고 하던데요 라는 질문이 올바른 질문입니다. 그리고 직장가입자 해당 안 되는 거 맞나요? 아니요, 해당됩니다. <laughs> 해당됩니다. 그리고 지역가입자만 해당되는 게 맞는지 알고 싶습니다. 직장가입자도 해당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직장가입자도 해당이 되긴 하지만 그렇게 무서워할 정도는 아니다. 건보료는 어찌 보면은 준조세에 해당하는 거라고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소득이 있으면 세금을 내는 건 너무나 당연한 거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피부양자 분들 같은 경우에는 생각을 조금 달리 하시는 게 좋고, 피부양자분들은 어떤 걸 주의하시면 좋은지 다음번에 한번 정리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사람이 잘 사는 방법, 돈과 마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목돈관리 전문기업 행센의 오영일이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안녕.